별일 아닙니다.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 여기죠? 여러분, 오해예요. 죽은 거 아니죠? 저걸 죽네. 자, 바로 쓱, 쓱, 쓱 이렇게 하시면 되죠? 쉽네요. 생각보다 뭐 게임이 그렇게 약간 난이도가 그렇게 하드하진 않아서 다행입니다. <laughs> 이것도 설마 하드 모드가 나오진 않겠지? 에이, 설마. 자, 저거 먹어요. 이거 먹었고, 오케이. 여기 나가고요. 이제 그러면 또 내려가는 거 같죠? 오케이. 됐다. 오, 지옥을 탈출했어요. 여기도 뭔가 있을 수 있으니까. 이 뭔가 깨진 벽! 아무것도 없나? 아, 근데 지하 언제 나오냐? 여기도 아직 별거 없는 것 같아요. 여기도 위험하니까 천천히. 아, 근데 BGM 계속 무섭네. 평화로운 BGM 안 나오나? 여러분 사실 과감하게 막 움직일 수 있으나 제가 저기 미스터리 코인 있다. 사실 여러분 과감하게 움직일 수 있긴 한데요. 저는 이제 뭐라 하죠? 약간 제가 침착한 걸 되게 좋아해서. 자, 이쪽으로 하면 미스터리 코인만 먹을 수 있구나. 오케이, 오케이, 괜찮죠? 상관없죠. 자, 맛있죠? 먹어주고요. 5개 모았죠? 설마 죽진 않겠지? 안 죽어요, 여러분. 설마, 에이, 설마 여기서 죽겠습니까? 자, 오케이. 저장. 저장은 진짜 잘해주네요. 저장은 엄청 해자네. 자, 여기 뭔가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이쪽에 또 숨겨진 게 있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여기 좀만 뒤져보죠. 세이브 그 뭐지? 부활할 수 있는 아이템은 엄청 많이 찾고 있죠? 오케이, 갑시다. 자, 지하 5층까지 벌써 내려왔죠. 노트. 이런데 막 쥐가 들어갔을 수도 있는데 왜 저런 데를 안 뒤지나 모르겠네. 나한테 뭐 실제로 이런 일이 일어나지도 않겠지. 열리지 않는군. 열리지 않아요. 요거 열쇠를 찾아서 일로 가야겠죠. 아, 역시 천재. 약간 뭐였지? 아까 메시지를 그냥 확인해보면 여기 약간 구조물이 있는 것 같은군. 뭔가 무너질 것 같아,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. 일단 여기 먼저 갑시다. 저기를 가면은 아, 저 그거네. 저거 가라앉을 것 같네. 뭔가 여러분 제 느낌상 저거는 뭔가 그건 것 같습니다. 이게 뭔가 가라앉는 것 같아, 이 통이. 아, 그러네. 잠깐만, 이거 먹어. 어허. 미스터 뭐야? 미스터리 코인을? <laughs> 아, 들어가시는구만. 다시 떠오르네. 아, 이게 사람이 밟으면 잠깐 가라앉나봐요. 오케이. 저 여기 어디야? 오요요요요. 자, 일단 저거 떠오르겠죠, 어차피? 저 떠오르니까 이거 빨리 먹고 갑시다. 자, 떠오르죠? 이거 먹고. 아무 일 없었죠.
아하, 깔끔하게. 너무나 깔끔하군요. 아, 근데 여기 어딥니까? 여기 실제로 그 좀비고에 존재하는 데인가? 아니면 그냥 약간 꿈 같은 건 아니겠죠? 어? 아, 뭐야. 아, 열쇠 찾는 게 아니었구만. 아닌가? 아니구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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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구나. 이쪽에서 뭔가 열쇠를 찾아서 가야 되네. 뭔가 저쪽 안에 상자가 있는데 이렇게 본 거네. <laughs> 아이, 뭐 뻔하죠, 뻔해. 아, 또 나왔어. 이거는 왜 이러는 거야. 이거 되게 좋아하네요, 이 장애물. 자, 이거는 뭐 쉽죠? 쓱, 쓱. 오케이. 뭔가 숨겨져 있을 수가 있으니까 다 뒤져보고요. 없죠? 그럼 바로 쓱쓱. 노트 찾았고요. 저장. 저장은 진짜 잘해준다. 저장은 거짓말이고 여러분, 저장은 진짜 해장인 것 같아요. 여기 아래 뭔가 미스터리 코인 있겠죠? 아닌가? 저거밖에 없나? 아, 뭐하냐고! 안돼! 잠깐만, 아이템이 없어! 잠깐만요. 뭐하냐 나 자꾸. 여기 뭔가 이것만 있을 것 같진 않은데 미스터리 코인 있을 것 같은데? 아닌가? 그냥 저 아이템만 있나? 왜 나 이거 몇 번을 죽냐? 제가 자꾸 여러분 컨트롤 실수를 하네요. 뭐 죽을 일 없는데. 자, 나가주고요. 저기 미스터리 코인 있다. 여긴 뭐야? 일단 저기 미스터리 코인을 먼저 먹어야 되는 것 같죠? 오케이, 저기 먼저 갑시다. 이 앞에 있는 증기들은 불규칙해 보이는걸? 아, 이 앞에 있는 거 불규칙하대요. 랜덤인가봐요. 아닌데? 규칙이 있는데요? 오케이, 됐죠, 됐죠, 됐죠. 좋아요, 좋아요. 이거 먹고, 노트 먹고, 이거 먹고, 이거 먹고. 오케이, 다 먹었죠? 돼지죠? 아, 아니. 오케이, 갑시다, 갑시다. 얘는 뭔가 이렇게 하면 되겠지. 그렇죠! 깔끔. 아유, 이건 뭐야 이거는. 쓱 쓱 쓱. <laughs> 여러분 쫀 거 아닙니다. 절대 전 쫄지 않아요. 자, 없는 것 같고요. 예! 저 도끼다른 뭐야! 아, 무슨 진짜. 아, 별게 다 있네? 와. 근데 이거 더 쉽죠? 이거 미스터리 코인이다. 이게 저 증기보다 더 쉬운 것 같은데? 송증기? 아, 아닙니다. <clears throat> 이거는 뭔가 쓱. 저거 이건 약간 뭔가 여기서 물품들을 나르는 것 같은데 뭐 올라갈 수 없네요. 막 저 원래 저쪽에 막 쥐 들어갈 수 있는데, 아니 근데 쥐가 들어갈 수 있는 곳에서 뭔가 쥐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을 예상을 해야 되는데 쥐가 들어가는 곳은 그 저기를 한 번도 의심을 해보잖아요. 왜냐면 아니 여러분 분명히 저쪽에 쥐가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. 이쪽에 충분히 쥐가 들어갔을 거라고 의심을 할 법한데 의심을 안 해요. 이 뭐 하는 이거 먹고요. 저기서 큰일 났죠? 오케이, 가볍게. 미스터리 코인이 더 있는 것 같진 않으니까 있는 것 같진 않아요. 오케이, 나갑시다 이제. 뿅? 뭐야 저거는. 뭔데? 이게 무슨 소리지? 야, 이 뭔 소리야! 갑시다. 뭔가 폐수가 갑자기 빡, 설마 물이 차오르거나 그러진 않겠죠? 에이, 설마. 무섭다. 이거 아, 죽질 않네요. 난 저거 밟으면 죽는 줄 알았어. 자, 뭔가 뒤져봐도 뭔가 나오진 않고요. 쓱. 오히려 미스터리 코인이 막 뜬금없는데 숨어있을 수도 있으니까 진짜 맵 잘 뒤져봅시다. 이쪽으로 뭔가 가서 먼저 아이템을 먹고 가야 될 것 같죠? 오케이, 피해주고, 얘 먹고, 피해주고, 먹고. 아, 미스터리 코인! 아니구나. 이거 뭐지? 응? 이거 자세히 보니까 밸브를 끼울 수 있는 구멍이 있네? 아, 뭔가 밸브를 딱 가져와서 끼워야 되는 것 같죠? 오케이. 잉크. 아, 맵이 되게 복잡해. 의외로. 자, 좋습니다. 일단 여기서 또 먹어주고. 이게 뭐야? 이게 아까 그 소리구나. 이런 곳에 마스키를 숨길 리가. 어쨌든 단서가 될 메모 같은 걸 찾아보는 게 낫겠어. 버그. 이거 버그 같은. 원래 지나가지 못하게 해야 됐을 것 같은 느낌인데 버그 같죠? 아, 원래 저기를 가면 죽어야 되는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눈 감아줍시다. 첫 스토리 모드인데. 자, 찾아보죠 계속. 뭔가 여기서 파이프 같은 걸 찾아야 되는 것 같죠? 여기 뭔가 있어. 아무것도 찾지 못했다. <laughs> 이런. 저기도 뭔가 있네요. 반짝반짝거리죠? 아무것도 찾지 못했다. 너무하네. 저럴 거면 반짝반짝거리게 하지 말든가. 여기 뭔가 미스터리 코인이 있을 것만 같은 느낌인데 여기도 뭔가 있겠죠? 아무것도 또 없다. 또 없어, 또 없어. 맨날 없어. 자, 레버 발견. 오케이. 아, 저기다 끼워가지고 저걸 잠궈가지고 하는 거겠죠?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느낌 왔죠 벌써 여러분? 여기다가 다시 이렇게 나와서 미스터리 코인 없나? 있을 것 같은데. 미스터리 코인은 없겠죠? 아, 원래 이쪽으로 와야 되는 거였었군. <laughs> 아, 원래 이쪽으로 와서 저 빛나는 걸 뒤져봐야 했던 것 같죠? 아, 역시 스토리 파괴자. 여기다가 이거를 끼우면 그렇지! 이제 저게 잠기겠죠? 그리고 원래 저거를 지금 지나갈 수 있었어야 되는데. 오류. 자, 갑시다. 지나가짱! 오케이. 노트 찾았고요. 아, 이것도 뭔가 가라앉는 거네. 가라앉는 건데 빨리 아!
<laughs> 아, 별일 아닙니다, 여러분. 자, 자꾸 왜 저기서 쓸데없이 죽냐고. 이거 뭐야? 뭔가 숨겨진 게 엄청 많아. 이거 뭔가 원래 일로 가면 다음 층으로 가는 것 같으니까 일단 2층에 있는 걸 좀 뒤지고 가죠. 지나가고 이쪽 먼저 가볼까? 아, 뭐 합니까, 딕스님? 별일 아니죠. 괜찮습니다, 여러분. 아, 컨트롤이 생각보다 이게 뭐야. <laughs> 와, 이거 여기 뭡니까? 이거 지옥의 맵이네. 일단 가서 자, 못 뒤졌고요, 그 와중에. 오! 안돼! 쓱! 뭐야. 뭐야. 자, 별일 아닌 것 같아. 이거 되게 어렵다. 아! 뭐 하는 거죠? 몇 번을 죽은 거야, 여기서. 아, 민망하다. 미스터리 코인은 아까 저쪽에 있었으니까 왠지 더 있을 것 같진 않아요. 오케이. 하, 진짜. <laughs> 진짜 미치겠다, 진짜. 오케이, 여기 또 떨어지면 죽고요. 거의 뭐 여러분 오늘 몇십 번 죽었죠? 뭔가 여기 있을 것 같은데? 없어요. 저기 미스터리 코인 있는데? 이거는 제가 딱 올라갈 때 쓱, 그리고 딱 올라갈 때 쓱. 오케이. <laughs> 진짜 나 미치겠다 진짜. 이들 못하는 거야 아니면 운이 없는 거야? 요거는 어떻게 지나가야 되죠? <laughs> 잠깐, 큰일 났는데요? 여러분 큰일 났는데요? 안돼, 이러지 마 나에게. 뭐야? 죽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모르겠고요. 먹고. 아, 이게 뭐라고 지금. 여기 이렇게 가면 되고, 여기는 뭔가 가운데로 지나가야 할 것 같군. 쓱. 오케이, 됐죠? 깔끔하죠? 아, 뭔가 미스터리 코인 있을 것 같은데 없네. 가지고요. 오케이. 아, 몇 번 <laughs> 진짜. 아, 너무 아쉽다. 그 몇십 번을 준 거. 저기 미스터리 코인 있다. 먹으러 가자. 쓱. 안돼! <laughs> 괜찮습니다. 몇 먹었기 때문에. 왜 저길 죽나요? 나와주고. 오케이, 오케이. 됐어요, 됐어요. 가자.
아, 내 수명이 점점 단축되는 기분이랄까. <laughs> 내 수명이 점점 단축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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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뭐하냐고! <laughs> 자꾸 나 왜 자꾸 죽는 거지? 자, 이거 올라갔을 때 바로 쓱. 오케이, 깔끔하죠? 깔끔했나? <laughs> 한번 죽었구나. 와, 이거 되게 컨트롤 <laughs> 진짜. 아, 재도전 가스. 잠깐만, 이걸 못하지? 이거 같이 올라갈 때 올라가고 됐잖아. 자, 이거는, 자, 이거는 오케이, 됐어 됐어 됐어. 아, 이제 여러분 감 잡았죠? 오케이. 아, 드디어 트롤에서 부활하는 건가? 아, 나 이것 때문에 뭐하자. 아, 뭐야? 아까 뭔 대사였는데? 아, 여기 싫어 뭐 어쩌고. 오, 뭐야? G 찾았죠? 오케이, 마스터키를 들고 가는 G를 또 따라왔습니다. 그 와중에. 오, 잘 따라오는데? 일단 G가 저쪽으로 갔지만 이쪽에 뭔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잠겨있군. 뭔가 여기서 열리지 않는 거 딱히 열쇠를 찾아서 열어도 되는 것 열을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, 딱히. 왜냐면 그 아까도 잠김문 있었는데 그 딱히 그 잠김문을 하지 않았으니까. 그래요? 여기도 뭔가 가보자. 여기도 있을 수 있으니까. 여기 왠지 마스터키 있을 것 같거든? 마스터키가 아니라 그 마스터 코인인가? 네, 이거 먹고. 노트. 아, 부활을 드디어 이제 노트로 할 수 있게 됐군. 아, 부활하는데 가스는 너무 심했다. <laughs> 진짜. 아, 부활하는데 가스는 너무했다. 여기는 근데 진짜 뭐지? 수상한 지하. 쥐는 다른 쪽으로 갔어, 바보야. 아, 알아. 알고 있거든? 잠깐 뒤지러 온 거거든? 뭔가 마스터키가 숨겨져 있을 수도 있어서. 마스터키가 아니라 마스터코인. 없는 거 같죠? 오케이, 돌아갑시다. 없어, 없어, 없어. 여기 뭔가 쥐가 있을, 잠깐만. 저기로 뭔가 쥐가 갔을 것 같죠? 갑시다, 바로. 뭐야, 저거. 뭐야? 설마! 헉, 여러분, 이거 소름 돋았어. 이거 여러분 그거 기억나요? 이거 맵 시작할 때 그 부제가 떴잖아요. 부제가 검은 주방 맞죠? 부제가 검은 주방. 방금 그 우리가 본 게 검은 주방 장 좀비. 아, 진짜 그건데? 검은 주방장 좀비인데? 아, 미션. 3, 3번 도망치려는 쥐를 잡아서 마스터키를 빼앗아라. 이제 드디어 쥐를 잡는 건가? 잉크 좀 주지 말고 기펜이나 그거 좀 주지.
저기 뭐야, 쥐가 이렇게 많아? 아, 쥐가 랜덤으로 있구나, 위치가. 오케이, 그럼 이쪽으로 다 뒤지고 가요. 쥐 저쪽에 있으니까. 아니다, 쥐 그냥 잡으러 갈까요? 쥐를 그냥 잡을까? 아, 이거 먹다가 괜히 이거 더 쓰는. 쥐. 야, 너는 이제 독안에 든 쥐야. 너는 독안에 든 쥐라고. 마스키 내놔라. 잡았다, 쥐새끼. 야. 아, 잠깐만. 생각보다 많이 징그럽다. 아, 주인공 왜 쥐를 못 잡습니까? 답답하네요. 쥐를 징그러워서 못 잡는다는 게 말이 됩니까? 물론 나도 징그러워서 못 잡지만. 쥐 또 어디 갔지? 오케이. 아, 기펜을 좀 찾고 싶은데. 쥐 어딨어? 쥐 좋은 말 할 때 마스터키를 내버려두고 도망가는 건 어떨까? 아니면 정말 목을 따버리는 수가 있어. 잡았다 이놈! 드디어! 으아! 가까이 오지마! 뭐하냐고! <laughs> 아니 그걸 왜 못 잡냐고! 아, 나 주인공 진짜 이해를 못하겠네. 쥐 또 어디 갔어? 아, 이러다 걔 그 뭐냐 검은 주방장 좀비 온다. 아, 좀 잡자 이번엔. 뭐야, 또 어디가? 마스터키 내놓고 가 이놈아! 젠장 젠장! 쥐 따위가 날 가지고 놀다니 진짜 가만히 안 둔다. 아, 어떻게 된 거지 이건? 이제 뭔가 일로 가야 될 것 같지 않아요? 오, 좋아요. 드디어 쥐가 저쪽에 있군. 야, 좀 잡자 쥐 좀. 잉크 발견했고요. 잉크 발견. 야, 잉크 좀. 기펜을 줘야 되는데 기펜을 안 줘. 아까 그래 주방장 좀비 나왔잖아요. 검은 주방장 좀비. 나 그것 때문에 지금 너무 불안해요. 방금 편준범이 뭔 소리 했는데 또 스킵해버렸어. <laughs> 이제 넌 독안에 든 쥐다! 잡아버리겠어! 헛! 그야말로 독안에 든 쥐다 이 자식! 오! 안돼! 안돼! 냄새 맡지마! 응? 숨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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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쥐 먹어! 쥐 먹어! 쥐를 먹으라고! 쥐 먹어주나? 아니 쥐 안 먹어? 편식하네? 그렇지, 쥐 먹어. <laughs> 먹었다! 그렇지! 먹어버려! 아싸! 아, 아니, 아니, 아니. 그 아싸가 아니야, 지금. 무서워. 방금 뭔지 몰라도 도망가야 돼. 마스터키.
도망가야 돼. 안 돼. 그러지 마. 뭐야. 안 돼! 헐. 헐.